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에서 수리를 의뢰해 주셨어요. 이 기계는 이제 전체 고장 원인이 rotary hook unit이라고 그래 가지고 이 가마가 틀어진 거예요. 이 가마가 돌아갔다. 요새 수평 가마들이 같이 잘 돌아가요. 가마가 돌아갔다 하는 기계인데 하모니 4052라는 기계, 자노메 미싱에서 생산된 기계입니다. 이 패턴 다이얼 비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었던 기계고, 전면 커버를 풀어서 내부 모두 조립을 해서 박음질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런 수평가마 재봉틀 조금이라도 기계에 이상이 있으면은 수리를 받으셔야 되는 이런 기계입니다. 자가 수리가 어려워요. 수평가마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수직 가마는 가정에서 얼마든지 수리가 가능합니다. 근데 수평 가마의 특성상 기계를 수박처럼 반으로 쪼개야 되고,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다루어 보지 못했던 이런 방식의 기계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소음이 적고 좀 편리해 보이지만 고장이라도 날 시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무조건 받으셔야 됩니다. 이 수리 비용 조금 아끼시려고 그러다가 큰 고장으로 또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지금 수리하는 방법보다 재봉기를 잘 고장이 안 나게 사용하는 방법이 실을 제대로 끼우고 북실을 제대로 끼우고 이런 방법으로 최초에 여기서 발생합니다. 고장의 원인은 실을 제대로 끼우지 못한 상태에서 박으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마가 돌아간다 그랬죠? 로터리 훅, 요 가마 부분이 돌아가서 타이밍이 안 맞게 됩니다. 이거 세상 없어도 박음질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램프를 켜고 북실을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아주 잘 만들어진 기계예요. 라이온에서 판매한 일본 자노메사의 하모니 4052라는 이런 재봉틀이 되겠습니다. 북실, 요것도 천천히 보여드렸는데, 북실을 넣고, 북실을 넣고, 북토리에 실을, 보빈에 실을 감는 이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속도를 빨리 하시면은 누워있는 이 실패 고리가 튀어나와 버립니다. 실 벗겨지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실을 다시 감아야 되죠. 풀어서 서서히 감아서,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이라서 그런지 북실을 감는 부분이 굉장히 굵고 튼튼합니다. 부러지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요게 실을 커트해주는 실 커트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요 감았죠. 요 저 수평 가마 기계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요 부분에 보면은 지금 많이 닳았어요. 그렇죠. 마모가 심합니다. 이런 경우 소음이 오히려 커지고 박음질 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이 기계 북집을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손을 봐서 타이밍을 맞추고 마모된 부분을 조금 깎아냈습니다. 이게 박음질을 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요걸 북톨이라고 하죠. 보빈을 요 침판을 끼우고 해야 되네요. 예, 전국의 많은 미싱 사용자 분들하고 중고 미싱을 수리하시는 분들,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격려 응원의 메시지들이 와요. 예, 요즘 코로나 시대로 세월이 힘드니까 고물상에서 쓸만한 기계를 매입해 가지고, 예, 고물상에 일단 들어온 기계는 비가 맞지 않으면은 손으로 잘 닦아 가지고 파시는 분들 팔아서 생업을 이어나가시는 분들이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 많은 걸로 압니다. 예. 경남에 계시는 분 한 분은 한 달에 손을 봐서 30개를 파셨다고 저한테 선물을 보내오셨어요. 유튜브 영상을 자세히 보니까 너무 유익한 정보들이 많아서 닥치는 대로 재봉틀을, 예, 중고를 매입해 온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전달에는 한 250만원 순수익을 올렸답니다. 왜냐면 부품 부서진 거는 또 제가 공급을 해드리니까요. 고맙다고 그런 격려 메시지도 오고 선물도 좀 보내오고 그럽니다. 요걸 이제 자동 실깨기 장치라 그러죠. 하나 둘 하고 이쪽을 세워주고 뒤로 채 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예, 그런 문자를 제가 받으니까 저도 보람을 느껴서, 지금 시간이 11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뭐 이런 기계 또 어디서 습득을 하셨거나 중고로 구입하셨으면, 이 기계는 이제 생산된 지가 판매된 지가 한 15년 된 기계예요. 이 기계 또 구입하셨으면 이 영상을 보시고 사용법이라든가 이런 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을 예, 땀수라고 부르는 거고요. 요거는 위실 장력기고, 요거는 이제 요 부분이 땀수네요. 다이얼이 3개짜리인데, 오이고, 이게 뭐야, 왜 이런 바느질이 나와? 정상적으로 나오네. 후진 버튼 여기에 붙어 있네요. 여기에 후진을 하는 거고, 이건 땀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넓게 촘촘하게 하는 거. 4번에 놓으면 4mm 아주 넓게 나오는 박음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이 기계 패턴부터 설명을 드리면 지그재그 바느질입니다. 이거 기어가 빠져버렸네. 0번은 직선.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습니다. 누빔 바느질이고요. 땀수를 제가 넓게 놓으니까 누빔 바느질이 넓게 나오네요. 세발뛰기 스티치고요. 그 다음에 나무잎 무늬, 이런 기능들 뭐 사실은 많이 필요한 기능들은 아닌데, 여기 패턴 창에 보여지는 이런 기능들이 자동으로 돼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보시면은 4를 넘어서서, 이거는 회사마다 달라요. S1이라고 돼 있는데, 예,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S1에서는 특수한 바느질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벌집 무늬 바느질이 나오네요. 이런 벌집 무늬 바느질이 나오고, 이런 기능들이 뭐 필요한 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전문가들은 이런 기능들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전문가들은요, 기능이 이렇게 많아도 직선 바느질이라 하죠. 요 직선 바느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지그재그 바느질은 되어야 됩니다. 지그재그 바느질 3번에 이 두 가지 위주로 박음질을 합니다. 이제 사용감이 많지 않은 기계라서 그런지 아주 부드럽게 박음질 잘 돼서 나오네요. 예, 수리 잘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요거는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한 하모니 4052라는 제품인데, 사실은 일본 자노메사의 제품을 수입해 온 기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원산지가 타이완으로 하는 대만제 제품은 확실히 좋네요. 아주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도 부드럽게 박음질되는 이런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런 기계 가지고 계신 분들 사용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